네, 안녕하세요. 김택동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오일로 예정된 미국 대선은 코인 시장에 아주 큰 변화를 가져올 중요한 이벤트죠. 미국은 자체적으로 로비가 가능한 것 다들 아시죠? 여기는 뭐 대놓고 후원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누가 당선되느냐에 따라서 로비를 진행했던 코인들의 역사도 바뀔 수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 암호화폐판 로비의 전쟁터라는 생각이 듭니다. 삼십일 일 날짜로 비트코인이 사 퍼센트 급락을 했습니다. 이 비트코인도 트럼프의 영향력을 엄청나게 받는다는 거죠. 트럼프의 승률이 떨어지니 갑작스레 비트코인도 같이 떨어진 겁니다. 당연히 리플과 같은 밑에 코인들도 영향을 받을 거고요. 다시 말해서 코인은 이 승리 가능성, 예, 승리 가능성이에요. 아직 대선 시작도 안 했죠. 이 승리 가능성을 보여주는 지표에도 영향을 받는 코인 시장이라는 건데, 만약에 트럼프가 당선이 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말 안 해도 아실 거라 생각할게요. 미국은 선거인단 제도를 운영하고 있어서 자신에게 투표한 종이의 수보다 어디 주에서 승리했냐가 더욱더 중요하죠. 아무리 한 주에서 많이 밀렸더라도 다른 경합주에서 이기면 당선이 되는 구조인 겁니다. 실제로 예전 대선 그 트럼프와 클린턴 때 한번 기억하십니까? 실제 득표수는 클린턴이 더 많았죠. 근데 결국 많은 경합주에서 승리를 가져온 트럼프가 실제로 대통령의 자리를 차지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혹시나 트럼프가 당선이 안 되면 어쩌나 이렇게 불안해하시는 분들도 여럿 봤는데요. 그래서 그 리플 다 빼야 되냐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리플 절대로 빼시면 안 됩니다. 리플 공동 창업자 크리스 라슨이 해리스를 지원했습니다. 물론 리플사에서 트럼프에게 후원한 금액보다 그렇게 크지는 않은데요. 그런데 리플과 깊은 연이 있는 크리스 라슨이 도대체 왜 해리스를 후원했을까요? 당연히 보험이죠. 지금은 리플은 소송 중입니다. 아, 물론 저는 전에 영상에서도 말을 계속해 왔어요. 보고 오시면 이해가 더 잘 될 겁니다. 리플이 소송은 이길 것 같아요. 이 추세대로라면 이길 수밖에 없겠죠. 근데 이 세상 만사 백 퍼센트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다들 아시잖아요. 진짜 모르는 조금의 확률이 있다면 조심조심 해야죠. 리플은 지금 세계 암호화폐 십 위권의 대형 회사인데 당연히 보험을 들어놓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해리스에게 후원을 한 것이고, 해리스 캠프에서는 최초로 리플을 현금이 아닌 암호화폐로 후원을 받았습니다. 여기 기사 보시면 엑스알피로 기부했던 거 떡하니 보이지 않습니까? 해리스 캠프 측에서도 리플을 좋게 본 거죠. 그리고 또 최초란 타이틀 아주 좋지 않습니까? 마케팅적인 측면도 있고요. 아무튼 지금 현재 소송이 진행 중인 상황에서 해리스에게 공동 창립자가 후원을 한 것은 아주 탁월한 선택이라고 봅니다. 만약에 트럼프만 전폭적으로 밀어주다가 대선 패배해버리면 그땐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뻔하죠. 에스이씨 소송전이 더 길어지거나 패소할 확률도 높아지는 거니까 트럼프만 선택을 하지 않은 거죠. 지금 이 표는 비트코인 이티에프의 자금 유동성을 보여주는 지표인데, 이티에프는 암호화폐 거래소를 사용 안 하는 투자자들도 투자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거잖아요. 개미, 기관, 세력 모두 편하게 투자할 수 있게끔요. 당연히 그만큼 개방성이 여러 사람에게 열려 있다는 거고, 쉽게 말하면 대중성이 올라간 거죠. 이거 시월 이십이일 이때 빼고는 자금이 유입되는 거 계속 보이실 겁니다. 이 빨간색은 지금 빠졌다는 뜻이에요. 트럼프가 당선되지 않으면 일시적이라도 비트코인 패닉이 이렇게 올 텐데 자금 흐름이 왜 좋게 흐르겠습니까? 지금 많은 사람들은 바로 트럼프의 픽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아마 트럼프의 낙선 가능성이 계속된다면 이 토탈 부분은 전부 다 빨간색으로 물들겠죠. 마지막으로 많은 전문가들이 트럼프가 당선이 된다면 코인업계 전반에 불장을 일으킬 것이라고 말하죠. 특히 다른 코인보다 리플의 안정성에 기인해서 리플의 급등을 예측하는 전문가들이 꽤나 많이 있습니다. 그중 하나의 기사를 발췌하여 쉽게 퍼온 건데, 이 기사에서도 이십오 달러를 바라본다고 써있죠. 아, 물론 당연히 장기적 관점에서일 겁니다. 또 여기 부분 보시면은 영 점 오이 달러, 네, 여기 매물대만 넘으면 영 점 육 달러까지 간다고 하는 것 같네요. 그리고 다른 전문가들도 영 점 오 달러 이 수준 내에 매물대만 넘으면 급등이 예상된다고 하니 앞으로 다가올 미국 대선 정말로 정말로 잘 준비해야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저의 큰 인사이트를 한번 말씀드렸고, 이제 차트적인 부분 직접 투자할 때 어떻게 해야 할지 말해주고 싶어요. 아무리 올라도 그 안에서도 등락이 있기 마련이죠. 근데 거기서 내려올 때만 투자한다면 남들 다 수익 날 때 나 혼자만 손실을 보지 않겠습니까? 저는 이런 것들은 개인의 감정, 개인의 뭐 생각 이런 거에 맡겨서는 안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현대는 이제 데이터예요. 요즘은 기업도 교육도 그리고 전쟁도 데이터, 에이아이 이런 쪽의 싸움이죠. 매수 매도 타점 그리고 여러 분석법, 이제는 정말로 스마트하게 하셔야 해요. 우리는 항상 본업에 그리고 가정에 그리고 여러 가지 상황들로 인해서 이십사 시간 내내 차트만 들여다보지 못할 때가 정말로 많을 수밖에 없죠. 오히려 그러면 그럴수록 더 문명의 도구를 이용해야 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그 방법도 함께 익히셔야겠지만요. 일단 저는 예전부터 프로그램과 데이터 기술에 이렇게 관심이 있었고, 제가 주식을 할 때 그 업무에서 전반적으로 사용을 해왔습니다. 아무리 제가 똑똑하게 투자를 한들 인공지능을 통해 만든 프로그램, 그 데이터로 투자하는 기법들을 절대로 따라갈 수가 없겠더군요. 제가 이 계좌이고 제 혼자만의 계좌이고 이렇게 소액이지만 그 하루 동안 이만큼의 수익이 난 겁니다.
그 후에는 이걸 코인에도 한번 접목시켜 봤는데 아주 놀라운 결과가 일어났습니다. 지금 이 화면 보이시나요? 여러 매매 지표랑 데이터 수집값들을 입력해 나온 결과입니다. 아, 물론 저 지표가 백 퍼센트 보장된다는 말은 못해요. 제가 최적의 시기 그리고 괜찮은 조건들을 입력을 했고 그래서 이 정도의 수익을 올릴 수 있었던 것이죠. 여러 지표를 입력하고 시장 거래 상황을 포착해서 최상의 결론을 도출해낸 겁니다. 아주 놀랍지 않으신가요? 그 후에는 이 프로그램으로 인해서 큰 수익을 거둬들였고 시장이 안 좋을 때도 큰 방어를 해냈습니다. 세상에 백 퍼센트란 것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바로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모든 수익을 기록하는 건 아니죠. 보장 또는 백 퍼센트란 것은 모두 사기라는 것을 염두에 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프로그램을 사용하시면 당신의 바쁜 시간을 아주 현저하게 줄일 수 있어요. 정말로 궁금하시고 배우시고 싶으신 분들만 문자로 요청해 주세요. 요즘 추세는 본인의 생각과 투자법만으로는 그 모든 데이터를 축적한 그 에이아이와 인공지능을 절대로 이길 수가 없습니다. 같이 인공지능 프로그램을 사용을 해서 투자를 하셔야 하고 그것이 곧 돈을 축적하는 지름길임을 알려드려요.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단 삼백 분에게만 여러 알고리즘을 적용한 프로그램과 그 사용법까지 무료로 제공해 드릴게요. 빨리 문자를 보내주셔야 프로그램 공유 드릴 수 있습니다. 근데 프로그램 공유를 왜 하냐 이렇게 궁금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왜냐면 결국 에이아이의 정보 수집도 사용자의 데이터, 검색량 등을 합산해서 발전하기 때문에 여러 데이터가 쌓이면 쌓일수록 좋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득, 여러분들도 프로그램을 사용하셔서 이득입니다. 절대 유료로 돈 받고 제공한다거나 그런 사짜 행각을 벌이지 않습니다. 혹여나 의심되실까봐 말씀드리는 건데 개인정보를 활용하지도 않아요. 저에게 직접 문자 보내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이 프로그램을 같이 공유해드리겠습니다. 근데 프로그램 못 받으신 분들도 있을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절대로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프로그램 대신 제가 직접 사용해서 결론을 도출해 낼 거고 매매 기법, 하향시 대응 전략, 빠른 시장 상황들을 따로 전달해 드릴게요. 그래도 역시나 빠르게 문자 보내셔서 빨리 프로그램 익히시는 게 좋겠죠. 예전에 스마트폰 나올 때 다들 기억하십니까? 어르신분들 적응 못 하셔가지고 스마트폰도 제대로 사용 못 하시는 거 주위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우리는 이제 그러면 안 되겠죠. 지금은 하루가 다르게 세상이 달라지고 있어요. 프로그램 무료로 제공받으시고 사용법까지 제대로 익히셔서 질 좋은 투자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하루에 보낼 수 있는 총량, 그 총량이 정해져 있어가지고 삼백 분에게만 보내주지 못한다는 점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빠르게 보내주셔야만 삼백 분에게만 프로그램 보낼 수 있어요. 공일공 이이오육 사공육육, 공일공 이이오육 사공육육 이 번호로 단 두 글자 공유라고만 보내주세요. 어렵지 않습니다. 문자 보내는데 단 십 초 내외의 시간이 소요될 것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더 이상 혼자 하지 마시고 스마트하게 하셔야 합니다. 실천을 하셔야 돈을 벌 수 있어요.
벌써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시고 사용하시는 분들도 생겨나면서 저에게 이렇게 문자가 옵니다. 아, 그 미리 말씀드리지만 사은품까지 보내고 난 후에는 일일이 사적인 대화는 못한다는 점, 그 점만 양해 말씀 부탁드릴게요. 여기 화면 보이시면 문자 온 내역들 보이시죠? 소름 돋는다는 분들 이번 달에만 몇 명을 본 건지 모르겠네요. 마지막으로 또 다른 좋은 소식도 들고 있습니다. 바로 정보성 측면에서 접근하고 분석해서 나온 신규 코인이에요. 예전에 제가 신규 밈코인들 몇몇 개 발굴을 해서 급등을 한 적이 많았죠. 이번에도 신규 밈코인 하나 이 김택동이가 들고 왔습니다. 혹시나 정 불안하시다면 단돈 오만 원이나 아니면 만 원이라도 넣어보세요. 코인 종목이 급등하기만 한다면 수십 배에서 수백 배까지 가는 거 다들 아시지 않습니까? 문자 보내셔서 꼭 정보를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당연히 이 코인이 뭔지 알려드리면서 매수, 매도 타점까지 상세하게 짚어드릴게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정말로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